반갑습니다. 술 먹지 않았어요. 네.
언제부터인지 갑자기 <laughs> 거품을
왜 울어? 가시면서 그러실까요? 저 사람 좀 이상한 것 같아요. 그 김남주, 별명이 김남주, 김남주, 세빛섬의 김남주. 그래서 저는 세빛섬의 마동석이라고. 리얼, 리얼.
자칭이신가요?
아니, 여기는 김사랑. 진짜로. 이 좀 방송 꼭 나왔으면 좋겠다. 창피합니까, 제가? 들고 그래요? 그 우리 세빛섬 사업단에서 마케팅팀의 팀장을 맡고 있는 손창우 팀장이라고 합니다.
저는 효성 티앤씨 세빛섬 사업단 마케팅팀의 안방마님, <laughs> 네, 주임 이효준입니다.
안방만해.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효성 티앤씨 세빛섬 사업단 마케팅팀 귀염둥이 막내 김설아 사원이고요.
음. 문서적으로는 서울시에서 공모를 해가지고 이런 좋은 시설이 만들어졌고, 거기에 대한 운영 대행을 저희 효성에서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이제 뭐 pre-open이라고 해가지고 세빛 둥둥섬이라고 명명이 되어 있었어요. 근데 저희가 효성에서 이제 운영 대행을 확정을 하고 나서 이천십사 년도 오월에 개장하기 전에 세빛섬이라고 이름을 개명을 했는데 세계에 빛나는 섬이라는 뜻이거든요.
맞습니다. 세빛섬은 한마디로 배예요. 선박입니다. 네, 선박이고 실제로 어, 우리가 등록돼 있을 때도 뭐 건물이나 이쪽으로 상가로 등록이 된 게 아니라 배로 등록이 돼서 떠 있고요.
오.
다만 이제 배인데도 기가 막히게 출렁이지 않는 거는 이게 실시간으로 지피에스 시스템 잡아주고 있어요. 한번 재봤어요. 와, 공이 구르지도 않고 너무 평준화가 되어 있어요. 이만큼 기술이 정말 훌륭합니다. 끝내줍니다. 예.
세계 빛나는 섬과 그리고 미디어 아트 갤러리인 예빛섬으로 구성되어 있는 세빛섬은 가족면 단체 모임 장소로 적합한 세비키즈 뷔페와 그리고 한강 드라이브 데이트 코스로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올라 레스토랑, 디저트 카페가 있는 세빛돌체가 있습니다.
음.
뭐 로맨틱한 에프아이씨 웨딩홀과 수상 레저를 즐길 수 있는 골든브루 마리나 요트, 튜브스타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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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애가 둘이 퀵보드를 챙긴 다음에 퀵보드장이라고 하는 광장이 너무 잘 돼 있어서 그래서 퀵보드를 하고 저는 돌체에서 커피 한 잔을 딱 먹으면서 그 계단, 우리 대학교에 있는 계단 스타일에서 딱 보면서 애들 보는 거죠. 이보다 더 싸고 좋은 키즈 카페가 없어요. 그 다음에 출출할 때가 되면 올라에서 피자, 테이크아웃 피자를 한번 딱 시켜서 애들 딱 주면 그냥 하루가, 하루가 편안하고 싸게 단돈 한 몇만 원에 다 해결이 되는 거죠. 근데 만족도도 너무 좋고.
가성비네요. 가성비 좋은 세빛섬이네요.
그렇죠. 어.
퇴근길인 이제 해가 질 무렵 다섯 시 반 정도가 가장 예쁜 것 같아요.
다섯 시 반.
네, 뭐 퇴근해서 좋은 게 아니라 <laughs> 그래서 퇴근하시고 이제 고속터미널 역으로 오셔서 이제 살짝 힐링 좀 하시는 <laughs> 시간을 갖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여기 프로포즈 명소예요.
프로포즈 명소예요.
여기 이쪽에 전광판 활용해서 프로포즈도 굉장히 많이 하고요.
아,
여기는 프로포즈 그 패키지도 있습니다. 그죠?
<laughs>
네.
네, 그렇죠.
언제 주신가요?
연락 주세요. <laughs>
지금 출시가 됐죠.
프로포즈하고 싶으신
지금 나오고, 나오고
네네네, 지금
분들.
있습니다.
진행하고 계시는데요.
<laughs> 네. 네.
삼월 삼일까지 백 일 동안 진행되는 제일 회 세빛 일루미네이션 축제는 이제 다양한 인생샷을 건질 수 있는 포토존이 준비되어 있고요. 가장 좋은 건 아마 이제 무료로 관람하실 수 있다는 점, 오후 다섯 시부터 저녁 열한 시 초등시 때까지 즐기실 수 있으니까 소중한 가족분, 친구분들이랑 함께 즐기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작년 이천십팔 년도에 진행했던 봄꽃축제 혹시 와보신 분 계시나요? 저희가 이천십팔 년도에도 굉장히 잘했는데 이천십구 년도에는 진짜 안 오시면 큰일 나요. 날씨도 좋고 바람도 좋고 기분도 좋고 그러면은 노래 들으면 더 환상적이잖아요. 그래서 버스킹 공연도 같이 진행할 거고 이제 하이라이트인 불꽃놀이를 저희가 할 거예요. 기간은 사월 이십일부터 오월 이십팔일까지 진행될 예정인데.
세빛섬이 힐링테인먼트 테마파크로 새롭게 도약할 겁니다. 지켜봐 주십시오.